먼저 오로성의 요괴에 대한 모티브를 보겠습니다. 제이 가르시아 세톤성은 소의 얼굴에 거미의 몸을 하며 쳐다보는 것만으로 머리를 날려버리며 역병을 퍼뜨린다는 일본의 요괴 규키이고, 마커스 마즈성은 일본어로
언제까지?
의 의미를 가진 전쟁과 기아로 죽은 자들의 원령이 모여 만들어졌다는 이츠마데이고, 토프먼 워큐리성은 봉이라 하여 중국 신화의 멧돼지 요괴인 호오키이고, 에단바론 브이 나스주로성은 화재로 불타 죽은 말에 뼈가 모여 만들어진 마골 바코츠이고, 셰퍼드 주피터성은 몽골의 모래벌레 요괴 Mongolian Deathworm의 모티브인 Sandworm이라고 나왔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것이 과연 이것이 악마의 열매가 맞냐라는 것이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있는 걸까 의아했지만 왜인지 공감되는 부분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그들의 소개 장면입니다. 보통은 능력자들이 나올 때 이름과 함께 능력이 함께 소개가 되곤 했는데요. 오로성은 요괴의 이름만 나온다는 것이 첫 번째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너무 많은 케이스가 있어서 딱히 근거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하나 공감이 되는 것은 있었는데 그것이 나스주로성입니다. 본디 동물계란, 인간형, 동물형, 인수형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인간형은 그냥 인간 형태를 유지하는 것, 동물형은 동물의 형태가 되는 것, 인수형은 인간형과 동물형이 합쳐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동물계의 상징적인 형태입니다. 보통 인수형은 인간의 형태에 동물의 모습이 교묘하게 섞여 들어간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나스주로성 같은 경우는 마치 신체의 일부를 동물의 형태로 선택적으로 바꾸는 듯한 모습에 의아함을 느끼신 것 같았습니다. 이것에 공감하는 것이 원래의 인수형이라면 나스주로성의 얼굴도 말과 비슷한 형태를 하고 있어야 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전에도 이런 케이스가 있기는 했습니다. 바로 오니구모 중장이죠. 오니구모 중장도 인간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얼굴의 형태 변화 없이 팔의 개수만 늘어났기에 이것은 능력자의 성향이나 메커니즘 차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며 원피스가 지옥물이나 요괴물은 아니기에 최종장까지 온 원피스는 악마의 열매의 설정 안에서 움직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로성에게서 나오는 이 연기가 바로 그 근거가 될 수 있겠죠. 이것은 아직 피셜이 아니지만 동물계에서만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연기이죠. 루피는 각성 이전인 기어포 때부터 몸에서 연기가 났었는데요. 이것은 루피가 심장을 펌핑시켜서 가열되어 나오는 연기로 생각하게 되었었는데 기어파이브의 각성에서도 이런 연기가 나왔으며 백의 열매 환수족 모델 오쿠치노마카미의 능력자인 야마토에게서도 연기가 나왔고 고양고양 열매 모델 레오파드의 능력자인 루치에게서도 연기가 나왔답니다. 표본이 많지는 않지만 이 연기는 동물계에서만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특징이기에 오로성에게서 나온 검정색의 연기들이 그들이 요괴 그 자체가 아니라 악마의 열매 능력자라는 것을 설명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답니다. 그리고 이 연기의 색깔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표본이 많지는 않지만 이 몇 가지로만 보고 해석을 해보면 악의 같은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루피는 이전에 견문색으로 카리브가 있다는 걸 눈치챘을 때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んおい、ゾロ、サンジ。
あ？
この城、猛獣でもいんのかな？
確かに。なんかいるな。
후지토라도 눈은 없지만 루피에게 악의가 없음을 알고 있었고 레일리도 루피에게
ルフィ、お前は同じ見聞色でも生き物の感情を感じ取る力に長けているようだ。
사람의 감정을 읽는 견문색이 뛰어나다고 한 적이 있죠. 그렇기에 사람의 감정이나 선이나 악의 같은 에너지가 분명히 이 세계관에 존재하고 이것이 신체 능력을 고도로 발달시키는 동물계의 특성과 결합을 한다면 그런 보이지 않는 감정이나 의도 같은 것이 색깔로 발현되는 것은 아닐까라고 추측을 해보며 다음으로 넘어가 오로성의 동물계 열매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해보면 초인계는 이제 너무도 많을 정도로 그 어떤 종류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작가의 상상력 역량에 따라 수백 수천까지도 많아질 수 있는 계열이기에 나와도 별 감흥이 없습니다. 가장 최상위로 언급되는 자연계는 그 수가 한정되어 있어 이미 주요 등장인물들이 다 꿰찬 상태이기에 추가로 나올 수 있는 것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계 계통 능력자는 안 나온 지 꽤 오래되었기도 했는데요. 가장 무난하게 가던 동물계는 동물계의 집합인 백수해적단의 에피소드를 거치고 신화 속의 모델들이 많이 등장함과 동시에 고무고무 열매가 알고 보니 사람사람 열매, 모델 니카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가장 핫한 계열이 되었는데요. 이 동물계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따로 있습니다. 이 설정 하나로 지금부터 앞으로 이어질 에피소드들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게 되죠. 그것은 바로
ゾーン系の実には意志が宿る。
의지가 깃든다는 것입니다. 카이도가 루피에게 이질감을 느낄 정도로
お前は誰だ？
동물계의 각성시에 강렬하게 깃드는 것이 바로 의지입니다. 이 의지란 것은 조이보이의 의지가 루피에게 깃들듯이 수백 년을 거슬러 올라와서까지 이어질 수 있기에 영생을 살고 있는 이무에게 충성하는 오로성의 성향이 동물계 악마의 열매를 통해서 수백 년을 거슬러 올라와 이어졌다는 스토리텔링으로 이어진다면 언제가 풀려질 이무와 조이보이, 네펠타리 디릴리의 공백의 백 년의 서사에 크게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을 수 있으므로 오로성에게 제일 적합했던 능력이 동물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화에서 오로성의 능력보다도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오다가 오로성의 능력은 대놓고 광고를 했지만 지금 말씀드리려는 건 안 그리기에는 애매하고 대놓고 그리기에는 너무 뻔하기에 뭔가 숨겨두었다는 느낌이 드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로성의 서열입니다. 원피스의 강자들은 원탑 쓰리 서폿의 체제를 유지한다고 늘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이 쓰리 서폿 중에서도 서열이란 것이 있습니다. 밀짚모자 일당을 예로 들어보면 서폿 중 일 위는 조로, 이 위는 상디, 삼 위는 징베가 되겠죠. 이것도 논란이 있을 수 있지만 로빈의 대사로 그래도 이 위는 상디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검은 수염이나 샹크스는 아직 제대로 된 것이 나오지 않았기에 빅맘과 카이도를 예로 들어보면 빅맘의 적단 일 위 카타쿠리, 이 위 스무디, 삼 위 크래커, 카이도의 적단 일 위 킹, 이 위 킨, 삼 위 잭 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원피스의 파워 밸런스는 무의미하고 정해진 것도 없으며 강함 줄 세우기는 죽을 때까지 싸워도 결론이 안 나는 칼로 물베기라고 생각합니다만 해적단 내에서는 서열이란 게 암묵적으로 존재합니다. 이것처럼 오로성에도 서열이란 게 존재한다고 이번 화에서 느꼈는데요. 먼저 이 마법진의 형태를 보면 새턴성은 마법진의 오라는 숫자가 보였죠. 그런데 이번 화에서 다른 오로성에게도 이런 숫자를 부여했습니다. 먼저 이 화면을 보면 총 네 개의 번개가 떨어졌고 이 마법진의 숫자를 교묘하게 숨겨두었습니다. 맨 오른쪽에 떨어진 마즈성의 숫자는 사이고 그 옆에 떨어진 머큐리 성의 숫자는 삼이고 그 옆에 떨어진 나스주로 성의 숫자는 이입니다. 그리고 옆에 떨어진 주피터 성의 숫자는 마법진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나머지 숫자가 모두 나왔으니 그냥 일이겠죠. 그리고 오다는 이 숫자의 서열을 바로 차례대로 그려두었습니다. 이것이 밀짚모자 일당이 나중에 담당하게 될 숫자의 서열인지 아니면 현재 점프의 거대한 나무라고도 할 수 있는 원피스의 연재기간을 늘리기 위해 에피소드의 순서로 나눈 것인지는 현재는 알 수 없지만 이 설정은 급조된 것이 아닙니다. 이십이 년 전 이천이 년에 오로성이 처음 등장했던 세계 최강권역에서 그들은 대화를 나누어서 하곤 했는데요. 그 순서가 참 재밌습니다. 자리도 그렇고 대사 치는 것도 그렇고 이번 화에서 등장한 순서대로 되어 있죠. 최근에 나왔던 오로성들의 대화도 이들은 대사를 나누었고 그 순서는 늘 똑같았죠. 그렇기에 이것은 강함의 서열일 수도 혹은 밀짚모자 일당이 담당할 순서일 수도 중요함의 순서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이것은 그들이 능력과는 별개로 텔레파시 같은 것으로 소통을 하며 그들의 고유번호가 부여된 채로 소환되는 것, 하나의 몸이 에그헤드에가 있다는 이유로 몇백 년을 앞서 있다는 과학자도 이해 못할 거리를 몇 초 만에 소환하는 것, 그리고 아무리 공격을 해도 유효타가 먹히지 않는다는 것들을 근거로 그들이 같은 생각을 서로 나누어 하는 것이 어쩌면 그들은 하나의 영혼 같은 것으로 묶여있다는 것에 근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며 브룩의 검술이 부활부활열매의 능력으로 황천의 냉기를 불러와서 얼음의 능력을 쓸 수 있게 된 것처럼 나스주로성의 검술의 냉기가 황천의 냉기라면 그것이 불에 타 죽은 말의 요괴인 바코츠의 능력일 수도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면 죽음이나 영혼에 관련된 어떠한 메커니즘이 작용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원피스는 악마의 열매에 조금 더 깊게 들어가 영혼, 의지 같은 것의 등장으로 수백 년 전의 망령들의 이야기와 수백 년 전부터 이어져 오는 D의 의지에 대한 것을 풀어갈 준비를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고 한 몸에 두 개의 능력을 담으며 세계의 해고를 상징하는 티치의 비밀 역시 머지않아 풀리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誰だ？
ん
お前は誰だ？
あ？俺は、俺だ。